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어, 제가 아스텔리아 M이라는 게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에서 어, 치명적인 버그가 있어서 제보를 할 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어떤 버그냐면 여기 왼쪽 상단에 보면 공격력이랑 방어, 뭐 스킬 저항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를 무한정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 인게임 화면에서는 표시가 되지는 않지만 어, 이게 무한정으로 올리면서 상위 사냥터가 사냥이 된다는 점, 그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방법은 아스텔에 가시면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아스텔이랑 안 쓰고 있는 이제 아스텔들이 있잖아요. 아무 아스텔을 소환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끼고 있는 아스텔을 소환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이 보석들 있죠. 지금 제가 마법 데미지 삼이랑 방어력 삼, 그 다음에 피브이이 데미지 일짜리 보석을 끼고 있는데 이 수치만큼 무한정으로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뺐다 꼈다 할수록 마법 데미지 삼, 그 다음에 방어력 삼, 이 수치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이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몬스터한테 미스가 많이 나거든요. 몬스터한테 맞아보면 지금 보시면 피가 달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제가 아까 말했던 방법으로 여기 소환했다가 이거 소환했다가 이거를 반복을 하게 되면 능력치가 오릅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수치가 되면 몬스터한테 이제 미스가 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몇 번을 시도를 하겠습니다. 이게 방어력이 어느 정도 어, 기본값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많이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하니까 이제 몬스터한테 피가 안 달죠. 지금 피가 육천백삼인데 이제 피가 오히려 찹니다. 이런 버그를 통해서 어 지금 상위 사냥터 사냥이 안 되는 캐릭들이 상위 사냥터에서 지금 사냥이 된다는 점, 이런 버그 때문에 지금 상위 사냥터가 사냥이 안 되는데도 사냥하는 캐릭들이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빨리 소문 좀 내주셔서 버그가 고쳐지게끔 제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데미지랑 이제 방어력 끼고 있는데 여기에 명중까지 껴버리면 공격력, 방어력, 명중이 세 개 다 한 번에 기하급수적으로 올릴 수 있는 거라서 이게 심각한 버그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소문 좀 빨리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